야, 야. 내 그 돈이야 입금되면 진짜 제일 먼저 보내줄게. 야, 야. 아이 됐어, 야? 야, 야. 감사하오.
동무, 무슨 전화입니까?
나? 그런 게 있어.
혹시 승철이네도 못 갚은 걸로 해서 전화 왔짬까?
야.
그나저나 어머니는 어디 나가셨길래 아직도 아이 들어옴까?
글쎄 말이야, 어째 지금도 집에 들어?
우리도 오랫동안 어머니 집에 못 와봤는데 집에 잡술 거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그좀 뭐, 뭐 빙시에 있는가?
아, 이게, 아이 동무 여기 와보셔. 빙상 안에 빈물병들이 가득한다.
야, 엄마와 빙시에다 빈 물통 꽉 채워놨구나, 와.
아이, 침실에도 쓰레기가 산더미처럼 쌓여져 있습니다.
야, 엄마는 와 빈 방에다가 와 쓰레기를 꽉 채워놨어.
며칠 전에 어머니 머리 아프다던데 너무 왔잼까?
어째? 오다.
어머니 치매 왔잼까?
무슨 치매? 좀 정신한 소리 하지 마, 야. 아니, 우리 엄마 왜 치매 오겠어? 그리고 엄마 이렇게 못 와놓는 거는 엄마 그 전략 정신 있어서 그런 게지, 그게.
아이, 너무 보셔. 저렇게 빈병사리를 냉장고 안에다 가득 걷어여놓는 게 이게 절약정신입니까?
내 그래 제가 뭐 이랬어요? 엄마를 내 집은 모셔오자고 내 몇 번 말했어. 이번에 가서 엄마한테 일이 생기만 봐라.
어머니 혼자 계시는 게 편안하다고 안 오시겠다 셈까? 내 억지로 오버람까?
아우, 됐어, 됐어.
어,
야, 근데 이게 날도 어두워지는데, 아, 엄마 어째 지금도 집에 들어?
그러게 말입니다. 어.
엄마!
어, 막내 왔냐?
엄마 일 없어?
아, 이렇게 그래.
엄마 진짜 일 없어?
이, 이, 이렇게 피게. 어, 왔어?
야, 어머, 네, 빨리 들어오셔.
아이고. 아, 그래, 수요일은 같이 아이 왔냐? 어제 유치원이 끝날 때 됐겠는데.
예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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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머이, 수예 초중 일 학년입니다.
아, 그렇던가?
엄마 이거 뭐여?
이거, 내 이거 이 채소 한 무더기로 이원에 샀다. 이게 뭐 내 두 주일을 먹고도 남는다.
야, 엄마 이거 어디 가서 매일 이런 쓰레기를 주워 왔어?
어. 야, 쓰레기라. 야, 이게 싱싱한 채소인데 쓰레기라.
아이, 어머이, 이게 쓰레기 맞잼까?
아이, 며느리, 며느리는 어째 내 하는 일마다 이렇게 못마땅해 하오. 이게 생긴 게 이렇게 생겨도 이게 다 싱싱한 채소지.
야, 엄마, 이게 그래 쓰레기 아니고 그래 뭐요?
이 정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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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그리고 엄마, 이거 뭐요? 이 방에다가는 어제 매일 이런 쓰레기를 쌓아놨는가 말이요. 그리고 이거 봐.
아이,
어제 빙시 안에다가는 이렇게 맨빈 불토 이렇게 요놨어.
야, 내, 내 집에다가 여기다 넣어놓던 저기다 두던 너하고 무슨 상관인데. 너네게는 그게 쓰레기 될지 모르지만 내게는 그게 보배다, 보배.
아이, 저 어머니,
음, 이거 정말 정말.
어머니. 아야, 동무, 어머니하고 그렇게 얘기하면 어찜까?
김마메 있어. <laughs> 김마메.
예, 누구십니까?
아, 누구십니까?
啊，我是收废品老王。
아, 예, 예,
아, 예.
阿德里，免得里，
예. 예. 아, 예, 예.
예.
哎，咋啥？
아, 예.
金妈没说，
아, 예, 있습니다.
안에 계십니다.
哎，金妈妹，哈哈哈哈
老外，老外맞어?
呀，老外，马上，
아이고,老外죽었다던 게.
哇，死了，那我这做个什么？
부, 부, 부 맞아 죽었다며.
어, 야, 동무.
啊，没我这个了，带到这也，啊，说什么的呀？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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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老外，老外，老外，저 우리 엄마 开玩笑，开玩笑，哎呀，미안합니다.
아, 예. 对，开玩笑，开玩笑。
开玩笑去，哎，多来说，哎呀，玩笑开大了，
아, 예.
예.
哎，
아.
아이,
哎呀，宝贝妈说的嘞，你这那个找我가져올게， 哎，
예, 예.
예.
기다려，哎。
예.
야, 엄마, 엄마, 야, 야, 엄마, 너 어제 살 사람 보고 막 죽었다며 이래 오냐?
오, 아니다. 저 사람이 확실히 죽었다.
어, 어머이.
어, 이거 무슨 일이야?
아이, 누구야? 야, 내 지금 돈 있으면 전화했어. 야, 그리고 올해 코로나 때문에 아이 바쁜 집이 어디 있어? 아니, 내 설전이 꼭 해결해 줄 테니까, 야. 전화하지 마, 저는.
무슨 일이야?
아, 엄마 삐치지 마.
네 남의 돈을 꿨니?
야, 엄마 삐치지 말란데.
야, 남의 돈을 꿨으면 물어줘야지. 사람이 그러면 못 쓴다.
야, 엄마 좀 삐치지 마. 아, 그리고 좀 엄마 알치나 마.
이, 이제는 나를 늙었다고 영폐인 취급하고.
야.
저, 어머이.
이거, 이거.
아야, 동무. 어야. 저 근데 동무, 그나저나, 어머이, 진짜 치매 온 것 같습니다.
야, 우리 엄마 우리 용남에 키우느라 고생한 고생 다 하다가 이제 좀 살만하니까 이게 뭐야?
어, 그러게 말입니다.
야.
김아매 씀도.
아이고, 예, 최준이 왔습니까?
어, 아, 아들 며느리 다 왔구나 오늘에는.
예. 예, 예.
어, 아, 저 우리 야소치에서 그런 호구조사를 나왔어.
아, 예, 그랬습니까?
아메는 어딜 갔어?
방에 계신다.
어, 응.
예.
아, 아메, 내 왔었구만.
니기요.
네, 최주임이 왔었구만.
최주임이 아이구만.
어.
<laughs> 아메 무슨 농담을 그렇게 함도.
최주임이 사 내가 잘 알지. 최주임이 그렇게 아이 생겼어.
저,
예, 예, 예.
저 최주인 미안합니다.
아유, <laughs> 나를 놀게 해주느라고 저래요.
아, 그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치매 온 것 같습니다.
야?
예, 우리 엄마 치매 왔습니다.
<laughs> 아유, 치매는 무슨 치매요? 야, 정말. 아이, 다른 아매들이 다 치매 와도, 아이, 우리 김아매는 절대 치매아요.
예?
야, 전에 몰라 그렇지. 아매 완전히 우리 서치 할 때도 얼마나 적극적이고, 야, 골가이란데 골가이. 야, 뭐 믿겠어? 더, 예. 어. 전에 뭐야? 김아매. 아매, 내 이거 예, 호, 통계를 하다가 잘 몰라 그랬는데, 아매, 나를 이거 좀 도와줬어. 그, 우리 서치에 모두 몇 호 살던가?
이거, 이거 삼천삼백십칠 호
어, 벌써, 벌써.
맞습니까?
아매, 그러면은, 어, 우리 서치에 공산당원은 모두 몇 명 있던가?
삼백육십오 명에 열다섯 개 당지부.
<laughs> 맞어, 딱 맞어. 이야, 아매야, 기억력이 좋다. <laughs>
그런데 어제 사람이 목소리는 변화돼 있는데 얼굴은 그 모양이라.
예?
아이고야. <laughs> 아매야, 정말. 아매 눈은 못 속인단데. <laughs> 사실은 이잼도 내 우리 딸이 내 눈썹이 없는 게 좀 문디처럼 생겼다 해서 저기 미용원에 가서 요 눈썹을 따따따따따따 <laughs> 찍었을구만. <laughs> 그랬다 갔던 김에 요 쌍꺼풀 한 게 아직은 만티처럼 붙긴 게 아니네래서 이렇게 됐을구만. <laughs>
아이 그래도 인간 고분 얼굴. 에휴, 사람을 볼 적마다 그저 해실해실 웃던 눈이 그저 떼었구나. 내 못 알아보지.
<laughs> 아메, 내 원래 그렇게 고봤음도 <laughs> 미안할구만, 예. 놀라게 해서.
김아매!
<laughs> 어, 와이 왔구나.
<laughs> 김아매! 哎呀，陈书人来了！
응, 응, 응.
金妈咪，马里马索，내 화실이 죽어서。
예?
예?
어,
아, 어떻게 되는가 뭐? 우리 소페피 하는데 시왕의 둘이지.
어.
에, 그 사람이 글쎄 내 돈 잘 번다고 지도해야지. 그래서 내 죽었다고 소문냈지. 에.
나쁜 사람이고, 이거 이거 나는야 로마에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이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.
아.
哎，阿妹，지금 이 좋은 세월이 누기 죽수 아이가라서 是不是？
그래, 얘들아, 야, 로마에는 정말 나를 보살펴주느라고 고생이 많다.
어, 옳소. 저야 이 로와니야 아메 혼자 계신다고 이 동네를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계속 와봐주고 이래요. 야, 관심이 대단하오.
<laughs> 저 러왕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哎，不跟了噻，阿妹，我们
수고 많다 로와이 정말.
어, 그래 그래.
都认识十几年了， 哎，都是好朋友、好邻居，挨个了噻，哎。
이거 그래. 우리 민족은 달라도 어, 저기 정말 나는 저 내 자식 같은 우리 로와의 그런 사람이다.
옳소.
阿妹，带上，把你宝贝带到上。
<laughs> 그래. 아, 예, 예. 어, 어, 얼른 얼른 챙겨줘라.
哎呀，
아이고 나도 도와줘.
이거.
아이고 아이고 어이샤.
<laughs> 네.
아이고 이 아메 보배 보배를 많이 못 왔다야.
오늘이는 얼마, 얼마나 되겠는지 모르겠어.
아이고.
이거.
阿妹，那个，今天不蹭了，我直接给你三十块钱，行不行？
<laughs> 어. 아이고, 그리 많이.
哎，你是我的大客户嘛，二嫂。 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고맙소. 네, 잘 쓸게.
阿妹，哎，阿妹在가겠어， 哎，哎，건강하，
<laughs> 어이, 그래, 그래. 어,
예,
哎，
그래.
감사합니다.
이거 잘 나가.
잘 나가셔.
내
에이구.
잘 가오.
내일 또 오겠어, 예.
<laughs> 그래.
어, 로와이 수고 많소.
에이구.
저 주인, 우리 어머니 치매 아닌 것 같습니다.
어, 내 말이 맞지.
어,
야, 시름은 맞지.
예.
<laughs> 아이, 아메, 내 어, 사촌집에서 어, 바쁘다고 나를 먼저 왔다 가라던 거 헐 깜빡했습니다.
어.
아,
내 아메 가봐야 되겠었구만.
앉았다가, 앉았다가.
아, 예.
아이, 가겠었구만. 아메는 오늘의 아들 며느리가 같이 좋은 시간을 잘 보내셔, 예.
이거, 그래, 그래.
<laughs> 가겠습니다.
예.
어, 어.
아이, 아메. 내 요 웃긴 게 다 내리면 이제 거봐 짓겠다, 예.
원래도 고부지.
<laughs> 가겠습니다.
예, 제주인 잘 나가셔.
어, 가겠습니다.
잘 나가셔.
그래, 그래, 그래.
어, 야, 나는
이거.
야, 엄마, 엄마 진짜 치매 알지야?
바쁘다, 야, 이렇게.
어머니 치매 알지?
에이구야, 야. 치매는 무슨 치매야? 난 아직도 한 오십 년은 문제 없다.
어머, 놀랐습니다.
싫어 났어.
막내야,
야, 엄마.
니 아까 빚제 초고 받는 것 같던데 얼마야? 말해라.
야, 엄마 그 삐치지 마.
야, 말해야 알지.
이 세 개요.
삼백 원?
에이,
삼천 원?
삼만 원.
어.
동영, 혹시 어머니들 진짜 삼만 있잘까?
이 엄마, 니 그렇게 큰 돈 있겠어?
어, 했다.
이 뭐야?
삼마이면 된 다음에 삼마이다.
어?
했다.
어?
에휴, 에휴.
저, 어머니, 이 큰 돈 어디서 났습니까?
엄마, 엄마 이렇게 큰 돈 어디서 났어?
니들이 말하는 저 쓰레기에서 나온 돈이다.
야?
예?
이게
어머니, 우리 꼭 명심하겠습니다.
전에 니기요?
예?
야? 엄마!
어머니.
내 원래 치매 와제야.
아, 어머니, 울리지 마셔.
아, 엄마!